안녕하세요, 애짱입니다. 오늘도 가성비 좋은 맛집을 소개하려고 해요. 여기는 아침에도 여덟 시 반부터 모닝 세트를 해요. 매일 메뉴는 바뀌고요. 저는 오늘 조금 늦은 시간에 와서 그런지 품절된 음식도 좀 있네요.
何にしようかなと。豚キムチとか。あ、豚キムチにします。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저는 가끔 여기 오는데 이렇게 피아노 쳐주시는 적은 처음인 것 같아요. 어? 몰랐는데 여기 까만 고양이가 있었어요. 키뚱이 보고 싶다. 아, 귀여워. 제가 제일 좋아하는 까만 고양이에요. 게시판에는 이렇게 언제나 정보가 붙여져 있고요. 옆에는 손수 만드신 시폰 케이크랑 치즈케이크 팔아요. 원래 초코도 있는데. 여기 주인 아주머니분도 고양이를 되게 좋아하시나 봐요. 런치를 먹고 백 엔만 추가하면은 커피랑 드링크도 마실 수가 있어요. 모닝 세트는 말도 안 되는 가격 삼백 엔이랍니다. 우리나라 돈으로 삼천 원. 저는 부타기무치라고 음, 김치랑 고기랑 볶은 거를 시켰어요. 아주머니가 추천해 주셔가지고 저도 오늘은 이거 처음 먹어보네요. 부타기무치는 처음 먹어봤는데 진짜 맛있더라고요. 아주머니 솜씨가 진짜 장난이 아니에요. 정말 정말 맛있었어요. 엥? 갑자기 몸이 떨려버렸네? 아무튼 잘 먹었습니다. 여러분, 제가 아까 볼륨 있게 먹었던 식사가 오백 엔밖에 안 해요. 오천 원. 아주머니 잘 먹었습니다. 자, 이제 저는 밥을 다 먹고 카페에 가는 중이에요. 오늘 일은 카페에서 하려고 노트북 가지고 왔어요.
일할 때는 집중 집중! 카메라는 왜 보는 거야? 카메라 보지 마! 영상에서 보면은 카페를 금방 온 것 같지만 사실은 이게 온 지 세 시간째였어요. 그래서 어깨가 너무 아파가지고 이렇게 자꾸 옆으로 하게 되네요. 이번 달은 좀 바쁘네요. 바쁜 게 좋은 거죠, 여러분? 애짱은 집중하면 저렇게 항상 입이 나와버려요. 저도 모르게 저렇게 입이 나와버리네요. 여러분, 저 카페 온 지 한 여섯 시간 된 것 같아요. 근데 카페에 저밖에 없어요. 피곤해서 이제 하품까지 나와버리네요. 카페 문 닫을 시간이 돼서 저는 이제 집에서 해야겠습니다. 나머지 일은. 여러분, 근데 저 아까 점심 먹은 거 너무 빨리 먹어서 체했나 봐요. 아, 콜라 사러 왔어요. 콜라가 어디 있었더라? 콜라 찾기. 아, 여기 있구나. 찾았습니다. 콜라 샀으니까 이제 집에서 손 따고 그 다음에 콜라 드링킹하러 갑니다. 저는 체했지만 여러분들은 좋은 밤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모두들 수고하셨어요. 안녕!